지난 1973년 제주도 종합관광개발에 따라 조성된 제주 최초의 종합관광단지인 중문관광단지. 중문관광단지 안에 칠선녀의 전설을 안고 있는 한 폭포가 있습니다. 바로 옥황상제를 모시는 칠선녀가 목욕하고 놀았다는 천제연 폭포입니다. 칠선녀가 내려와 목욕하는 폭포인 천제연 폭포. 제주 유일의 3단으로 이루어진 폭포로 중문동 위쪽 산기슭에서 시작된 물줄기가 바다를 향해 내려오며 제1폭포, 제2폭포, 제3폭포를 만들어 바다로 흘러가는 곳입니다. 특히 제1폭포의 양쪽 계곡에는 울창한 상록수와 덩굴식물, 관목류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희귀식물인 송엽란, 담팔수 등이 자생하는 난대림 지역으로 천연기념물 제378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음력 7월 15일 백중이나 처서 무렵이 되면 제1폭포 동쪽 동굴에서 쏟아지는 물을 맞으면 모든 병이 낫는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기도 했는데요. 현재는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기암절벽에서 쏟아지는 하얀 물기둥을 보는 것만으로도 답답했던 마음이 시원하게 뚫리는 곳으로 정방폭포, 천지연 폭포와 더불어 서귀포의 대표 관광지로 꼽힙니다. 칠선녀의 전설을 안고 있는 천제연 폭포에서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것. 첫 번째, 담팔수. 담팔수는 따뜻한 난대림 지역에서 자라는 아열대성 상록수로 추위에 약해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 일대에서만 자라는 식물인데요. 천지연 폭포의 담팔수와 더불어 천제연 폭포의 20여 그루의 담팔수도 폭포와 더불어 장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지방기념물 제14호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습니다. 천제연 폭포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 두 번째는 바로 선임교. 천제연 폭포로 올라가는 계곡에 자리 잡은 선임교. 전설 속의 칠선녀를 조각한 무지개 모양의 다리로 길이가 128m에 이릅니다. 서귀포 앞바다와 계곡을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칠선녀의 전설이 서려 있기에 더욱더 신비롭고 아름다운 천제연 폭포. 천제연 폭포를 바라다 보면 어디선가 선녀가 내려올 것만 같은 너무나 아름다운 폭포가 아닐 수 없습니다.